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일본에는 폭주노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일본 작가 후지와라의 소설 폭주노인이 출간되면서 무슨 일이 생기면 앞뒤 안 가리고 버럭 화를 잘 내는 노인을 폭주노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하철이나 공공장소에서 특별한 이유 없이 소리 지르고 화를 내는 노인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나이 들면 화가 많아지는 것일까요? 오늘은 뇌과학자들이 말하는 나이들수록 화를 자주 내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나이 든 사람들이 모여 서로 고민을 주고받는 한 커뮤니티를 보았는데요. 커뮤니티에 올라온 고민거리 하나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올린 듯한 내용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감정 변화가 심해지고 화도 자주 내는 것 같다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의견을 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중년 여성의 고민에 여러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자신을 40대 중반이라고 밝힌 여성은 자신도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에 변화가 생기는 것 같다며 나이 들은 과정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한다는 의견을 올렸고요. 또 다른 여성은 자식들 덜 볶고 그러지는 않는데 나이 들수록 나빠지고 있다는 걸 느껴 조심하고 있다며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좀 직선적인 의견도 있었는데요. 우리 집 노인네도 말을 좀 격하게 하고 화를 잘 내는 편인데 우리 집만 특이한가 했더니 노인들 특성이군요 라며 앞으로 더 나빠지면 어쩌나 걱정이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한편 나이 들면 그렇다는 건 편견이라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성격은 나이를 떠나 개인의 문제인데 나이 들수록 누구나 성격이 나빠지고 화를 낸다는 건 나이로 차별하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이 들수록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화를 자주 내는 건 개인의 성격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자연스러운 현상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나이 든 사람에 대한 편견일까요? 한편 이런 논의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요즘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이런 노인들을 더 자주 보게 되어 나타나는 일종의 착시 효과라는 것입니다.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이 들면 그럴 수 있지 하고 가볍게 넘어갈 사안일까요? 심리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뇌과학자들도 쉽게 생각하고 넘어갈 사안은 아니라고 합니다. 개인의 초점을 두고 문제의 원인을 찾는 심리학자들과는 달리 뇌과학자들은 뇌의 노화 현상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유난히 화를 자주 내는 것은 개인의 성격이라기보다는 우리 뇌가 노화되어 나타나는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우리 뇌의 노화 현상이 일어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몸이 둔해지듯이 나이 들수록 화를 자주 내는 것도 일종의 뇌의 노화 현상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동아 사이언스 보도에 따르면 네덜란드 연구진이 4세에서 88세까지 2211명의 뇌를 MRI로 촬영한 결과 우리 뇌의 용적은 35세 이후부터 1년에 약 0.2%씩 줄어들다가 60세부터는 한 해 0.5%씩 급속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뇌의 용적이 줄어든다는 것은 뇌 속의 신경세포들이 그만큼 줄어들어 인지기능 저하는 물론이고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 합성 능력도 떨어져 전두엽 기능 저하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뇌에서 자기절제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 자기절제에 장애를 일으켜 한번 분노하는 감정이 생기면 멈추지 못하고 계속해 상대에게 고함을 지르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그런 행동을 한 후에야 겨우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동아사이언스에서 보도한 전두엽 손상 사례를 인용해 보면요. 미국의 게이지라는 사람이 터널 발파 작업을 하던 중 사고로 전두엽에 손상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게이지는 사고가 나기 전에는 상냥하고 차분하던 성격이었는데요. 발파 작업 사고로 전두엽에 손상을 입은 후에는 성격이 급해지고 변덕스러워져 걸핏하면 부인과 아이들을 때렸다고 합니다. 이런 행동은 전두엽이 퇴행한 치매 환자에게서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나이 들수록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유난히 화를 자주 내는 것은 심리 전문가들이 말하는 개인의 심리적 요인 때문이든 아니면 뇌과학자들이 말하는 뇌의 노화 현상 때문이든 대체로 나이 든 사람들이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듯 합니다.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뇌과학자들에 따르면 나이 들수록 뇌가 노화되는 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이 들수록 공부나 일, 여가생활 등으로 전두엽을 미리 살찌워 두어야만 노화 시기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인지적 비축이라고 합니다. 한편 영상 시작하며 말씀드린 폭주노인의 저자인 후지와라는 폭주노인들은 사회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점차 고립되고 소외되어 결국에는 분노를 표출하고 살인까지 하게 된다고 합니다. 후지와라는 분노하고 폭력을 휘두르는 폭주노인은 어쩌면 우리 모두의 미래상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작업하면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나이들수록 합당한 이유가 없이도 한번 분노의 감정이 일어나면 자제하는 게 힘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뇌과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해 공부를 하거나 여가 생활을 통해 뇌의 노화 현상의 속도를 늦추는 노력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른이 된다는 게 세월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뇌의 노화로 인해 폭력성 증상을 나타내는 치매가 있다고 하는데요. 전체 치매 환자의 약 2에서 5%를 차지하는 전두측두염 치매입니다. 의료진들은 전두측두염 치매 증상을 단순히 화로 생각해 함께 화를 내고 다투면 더 과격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며 주의할 것을 조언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